자비로운 부모 되는 길. 육아는 가장 고귀한 수행의 길입니다. 아이를 키우는 건 끝없는 인내와 사랑을 배우는 일이지요. 아이의 감정은 늘 변합니다. 그 변화를 억지로 멈추려 하지 말고 지금은 이렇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아이의 삶은 부모의 것이 아닙니다. 아이도 하나의 독립된 존재입니다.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완전합니다. 아이가 울고 화를 낼 때 그 감정을 막지 말고 속상하구나, 화가 났구나 따뜻이 알아차려 주세요. 그것이 자비의 시작입니다. 부모의 말 한마디, 손길 하나가 아이의 세상을 바꿉니다. 자비로운 부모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매 순간 깨어서 사랑하려는 사람입니다. 오늘 하루 아이를 안으며 이렇게 마음속으로 염해보세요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이 순간이 바로 자비의 수행입니다.